이십육 페이지에 구간에서의 연속 함수 배우겠습니다. 구간은 어떠한 범위를 얘기해 주죠. 즉 A에서 B 사이 관계에서 B가 더 클 때 어떤 관계가 나오냐면 요 네 가지 관계가 나옵니다. 그렇죠? A와 B 포함하고 A는 포함하고 B는 포함하지 않고 B는 포함하고 A, B 둘 다 포함하지 않는 구간. 요거는 요렇게 할 때마다 어, 집합 기호를 써가면서 조건 제시법으로 이렇게 나타내기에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약속을 합니다. 구간에 대한 약속. 같다. 둘 다 양쪽 시작하는 거와 끝점의 구간에 양쪽이 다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 대괄호를 씁니다. 자, 두 번째, A는 포함되어 있고 시작점은 포함되어 있고 끝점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 때는 요거 대괄호, 시작점 할 땐 대괄호, 요거는 닫힌 구, 아니, 아니, 열린 구간, 포함하지 않은 거는 소괄호. 알겠죠? 자, 요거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소괄호, 그 다음에 얘는 딱 요까지 끝내야 됩니다. 닫힌 구간, 포함되어 있는 걸 닫힌 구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둘 다 포함되지 않았어. 어, 둘 다 열린 구간이라는 얘기죠. 자, 연속함수 요거 일단 연속함수에 대한 정의는 에프엑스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하여 연속일 때 에프엑스는 그 구간에서의 연속 또는 연속함수라고 하는데, 일단 A와 B에서 연속이래요. 자, 어떤 함수가 있는데 요렇게 함수가 있는데 요 구간이 여기가 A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B입니다. 자, 요 구간에서 선생님 줄 쫙 껐으니까 다 연속이죠. 그쵸? 그러니까 열린 구간 A, B 포함하지 않고 요쪽이죠. 사이가 모두 다 연속이고 이제 끝에 것만 딱 연속이면 되겠죠. 여기도 또 포함해서 얘가 연속이면 A에서 시작해서 B 딱딱 닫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 닫힌 구간 모든 수, 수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보세요. 여기 딱 닫혀 있으니까 여기에서는 극한값이 뭐라고? 우극한밖에 알 수가 없어요. 그쵸? B는 좌극한밖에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A의 우극한 값과 B의 좌극한 값이 연속이야. 함수값과 같다. 그러니까 A와 B점에서 서로 연속이야. 끝점이 딱 연속이야. 그러면 요 사이는 아까 연속일 때 요 끝점마저도 연속이니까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 삼십팔 번.
자, 다음 함수가 연속인 구간을 말하시오 그랬습니다. 얘는 지금 이 차 함수죠. 이 차 함수는 모든 구간에서 모든 x에서 정의가 됩니다. 함수값이 나오고 그림이 쫙 끊김없이 이어지는 거죠. 그쵸? 그림을 그리면 영 콤마 일 꼭지점에서 요렇게 그려지죠. 요 중간에 띄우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구간의 정의는 x의 정의입니다. x 모두 다 끝없이 어딜 올라가고 x가 끝없이 늘어날 때 얘가 x가 끝없이 가고 y 여기도 x도 끝없이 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y 값도 계속 정의가 되고 그려지는 거죠. 그럼 연속인 구간은 모두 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자, 여기에는 닫힌 구간 하면 안 돼요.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계속 열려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끝까지 쫙 가고 무한대를 쓸 때는 무조건 요 기호를 써야 됩니다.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거는 유리함수 그래프인데, 자, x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되죠. 그쵸? 마이너스 일만, 아니, x가 일이 되면 안 되죠. x가 일 외에는 모두 다 여기도 일 차 함수고 위에도 일 차 함수니까 그려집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일만 아니면 돼. 즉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일까지. 그쵸? 그 다음에 일에서 어디까지? 플러스 무한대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일은 안 됩니다. 일은 안 되니까 닫혀 있으면 안 돼요. 얘는 어떻게 하냐? 우리 일 학년 때 유리함수 배웠죠? 요렇게 하고 플러스 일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x가 되죠. 그래서 하트로 쪼개야 되는 거죠. 하트, 하트 이렇게 쪼개니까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되는 거죠. 점근선이 어떻게 됩니까? x는 일, 얘가 점근선입니다. 여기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고 점점점 가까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y 점근선 어떻게 되죠? y 점근선 일, x 점근선 일, 일. 기억납니까? 그리고 여기가 양수입니다. 양수니까 이쪽으로 요렇게 두 개 그려줘야 되죠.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고요. 그러면 요 그림은 어디에서 정의되는 거죠? 여기 다 그려지죠. x가 일보다 큰 쪽도 다 그려지고요. x가 일보다 작은 쪽도 그려지는데 x가 일일 때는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 x보다 일의 자극한 오른, 그러니까 자극한이 아니죠. 왼쪽에서부터는 또 다 그려집니다. 그렇죠? 무수히 많이 쭉쭉쭉쭉쭉 이어서 쭉 그려질 겁니다. 점근선 가까이. 오른쪽에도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일까지, 일은 그려지지 않으니까 닫히면 안 돼요. 포함되지 않으니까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양이 무한대까지 쭉 x가 그려진다는 얘기죠. 자, 유리함수 까먹은 친구들은 한번 기억해내시고요. 기억을 한번 짚어보시고, 이거 무리함수입니다. 무리함수는 의외로 쉽습니다. 여기 루트 안에 있는 값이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쵸? 허수가 아니니, 허근이 아니니까 실수 범위 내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x가 이보다는 뭐하다? 작거나 같다. 이걸 어떻게 표현하죠? x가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표현한다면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쭉 이어지면서 이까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쭉 이어서 어디까지? 이까지고 이는 닫혀 있습니다. 요렇게 표현을 해줘야겠죠. 됐어요? 그러면 무리함수 한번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거는 시작점이 쌤 난친다 그랬죠? 이렇게 난이 일, 이, 삼, 사, x 양수, y 양수, x 음수, y 양수. 자, 음수, 음수, 양수, 음수일 때. 자, 지금은 x가 뭡니까? x 앞에 있는 게 음수고 y는 어디 있습니까? 요 앞에 루트 앞에 있는 게 y의 부호입니다. 그러니까 x 음수, y 음, 양수 어디죠? X 음수, y 양수는 이런 모양이죠. 그리고 출발점이 여기가 영 되는 출발점이기 때문에 이 콤마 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콤마 영 여기서 난을 이렇게 쳐야 됩니다. 기억나요? 그러니까 x는 요 그림을 그려지는 x는 어, 쭉 이쪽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요렇게 표현해 주는 거죠. 됐습니까? 자, 다음 거 하나. 여기도 그릴 수 없으면 어떻게? 루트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인수분해 되죠? 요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자, x쪽으로 입이 벌려져 있으니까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삼보다는 크거나 같은 이 범위 내에서 정의된다는 거 기억납니까? 그럼 이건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까? 첫 번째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그쵸? 여기는 삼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열린 구간. 요 기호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